여러분 혹시 이 영상을 기억하시나요? 작은 유튜버였던 저를 구독자 1000명으로 만들어준 역사적인 영상이 바로 이 주먹왕 랄프 재평가였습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30년 동안 랄프를 왕따시킨 이 똥자루들은 도저히 좋게 보이지 않네요. 특히 빅진 너는 그냥 대가리 터치. 자, 흥분은 그만하고 이렇게 1편의 캐릭터들을 재평가해봤으니 2편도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주먹왕 랄프2 인터넷 속으로에 나온 캐릭터들을 재평가해보겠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번 재평가 대상은 주인공인 랄프입니다. 2편을 안 보신 분들은 믿기 힘드시겠지만 1편에선 그렇게나 착하고 불쌍한 피해자였던 랄프는 2편에선 상상도 못할 만행을 저지르고 다니는 빌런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진짜 1편에 나왔던 랄프가 맞는지 의심될 정도로 무서운 일을 벌이고 다녀요. 랄프가 얼마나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 오늘 저와 함께 알아봅시다. 2019년작 주먹왕 랄프 2편의 스포일러에 주의하시고요. 영상 시작합니다. 영화의 주인공 랄프가 얼마나 심각한 빌런짓을 하고 다니는지 영화의 시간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화는 1편의 해피엔딩으로부터 약 6년이 지난 평화로운 오락실의 모습을 보여주며 시작합니다. 절친이 된 랄프와 바넬로피는 매일을 함께 놀며 지내고 있었죠. 하지만 바넬로피는 늘 똑같은 슈가러시의 레이싱 코스에, 아니 매일 바뀌지 않는 일상에 지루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걸 본 랄프는 이런 바넬로피를 위해 슈가러시에 새로운 코스를 만들어주기로 마음먹습니다. 하지만 랄프는 그래선 안됐습니다. 새로운 코스를 내주겠다던 랄프의 이 행동은 모든 사건의 시작점이 되었기 때문이죠. 랄프의 이 행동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탄식이 절로 나옵니다. 일단 랄프가 슈가러시에 넘어가서 열심히 코스를 파고 있을 때는 오락실이 운영 중일 때였습니다. 슈가러시를 포함한 모든 캐릭터들이 본인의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 근무 시간이죠. 근데 랄프 이놈은 자기 게임 안 지키고 남의 게임에서 뭐하고 있는 거죠? 랄프가 지금 여기 있다는 건 랄프의 본진인 닭오처 펠릭스에서는 메인 빌런이 부재중이라는 거 아닌가요? 비록 사정이 있었지만 1편에서 자기가 자리를 비우면 플러그가 뽑히는 비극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걸 분명히 경험한 랄프가 대놓고 근무지 이탈을 하다니 정말 무책임한 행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마 지금 펠릭스와 똥자루들은 또 자기네들이 지읒될 수 있다는 사실에 벌벌 떨고 있겠죠. 물론 그래도 싸긴 하지만 어쨌든 자기 게임 식구들을 보내버릴 수 있는 것도 모자라 랄프의 이 만행은 결국 더 큰 비극을 불러오는데요. 랄프가 만들어준 새 코스를 본 고인물 바넬로피는 신규 컨텐츠에 눈이 돌아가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지 고인물이라고 다른 레이서들 teabagging하는 바넬로피.
새 코스를 지멋대로 달리는 바넬로피 때문에 플레이어는 무리해서 게임기를 다루다가 핸들이 빠져버렸고, 오락실 주인은 새 핸들을 구하려 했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서 결국 슈가러쉬를 오락실에서 빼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곧바로 슈가러쉬의 플러그가 뽑히고 슈가러쉬의 수백 명의 캐릭터들은 노숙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랄프의 앞뒤 생각 못한 무책임한 행동이 멀쩡한 게임 하나를 보내버린 것이죠. 이게 진짜 만행인 게 만약에 여기서 운이 더 안 좋았잖아요? 랄프의 게임마저도 보내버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랄프의 이 행동은 원흉이 되어 결국 영화의 메인 사건을 발생시키죠. 이거 하나만으로도 랄프가 엄청나게 똥을 뿌린 거긴 한데 랄프의 빌런짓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자신의 게임을 잃게 된 바넬로피는 랄프와 함께 지내게 됩니다. 자신의 절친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된 랄프는 싱글벙글하지만 자신의 집을 잃은 바넬로피는 시무룩해하죠. 헌데 랄프 이놈은 자기가 벌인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봤으면서, 아니 그 전에 지 때문에 이 난리가 난 건 자각을 하고 있는 건지 속도 모르는 소리나 하고 앉아있습니다. 바넬로피가 이제 내 게임이 없다니 이제 뭐 해야 하지? 라고 하는 걸 듣고 랄프는 농담이지? 하루 종일 자다가 밤 되면 나랑 놀러나가고 천국이 따로 없잖아 라는 소리를 합니다. 아니 여기서 자신의 게임이 없어졌다는 건 단순히 직장이 없어졌다는 개념이 아니라 자신의 집, 고향, 정체성이 사라졌다는 것과 같은데 이런 말을 웃으면서 자기 절친에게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100% 랄프의 잘못은 아니지만 본인의 선택 때문에 이런 비극이 벌어졌으면 바넬로피에게 꼬마야 미안해. 너가 재밌었으면 해서 새 코스를 팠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라는 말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웃으면서 베개놀이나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상실감에 우울해진 바넬로피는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러 떠납니다. 화면은 잠시 전환돼서 조연 캐릭터들을 비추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1편의 빌런, 절대 악, 히틀 빅진을 다시 보게 됩니다. 여기서는 남은 슈가러쉬 캐릭터들을 누가 맡아서 데려갈지 의논하고 있는데요. 빅진은 알사탕이를 보며 이 녹색 올리브가 우리 집 장식이랑 잘 어울리겠네 라는 말을 합니다. 아니 빅진아, 아무리 그래도 알사탕이도 인격이 있는 캐릭터인데 그냥 냅다 물건 취급하는 건 아니지 않냐? 차라리 우리 집을 관리하는 일을 맡기면 좋겠군 이라고 하면 일을 시키더라도 사람으로 보겠다는 건데 네 말은 그냥 대놓고 쟤를 장식품으로 쓰겠다는 거잖아. 1편에서의 그 난리 이후에도 너는 한결같구나. 허허. 이후에도 얻어먹는 주제에 고를 수는 없지. 가자 조미료야 라는 말까지 하는데 대사 몇 줄만으로도 그의 여전히 터져버린 인성을 알아볼 수 있는 뜻깊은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다시 주인공들을 비춥니다. 랄프와 바넬로피는 슈가러쉬를 살리기 위한 핸들을 구하기 위해 인터넷 세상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 이베이에서 두 번째 빌런짓을 하게 됩니다. 바로 협상의 달인 김두한이 뒷목 잡고 쓰러질 최악의 경매를 한 거죠.
경매를 아예 몰랐던 두 명은 다행히 상대보다 높은 숫자를 말해야 이긴다는 게임의 개념으로 이해하는 데 성공해서 $1,000라는 높은 금액을 제시해 일명 굳히기에 성공합니다. 비록 높은 금액이지만 이제 본인들에게 물건이 넘어오는 건 확실해졌죠. 근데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될 텐데 이것들이 갑자기 뻘짓을 하기 시작합니다. 가격을 15,000달러로 10배 이상 올리기 시작하더니 이윽고 지들끼리 가격을 막 올리다가 27,000달러까지 높여버려요. 지들이 게임 이긴 거에 흥분해서 쓸데없는 짓 하다가 스스로 고생길을 깔아버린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쟤네들이 사는 게임 속 세상에는 돈을 주고 물건을 산다는 거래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쟤들은 정말 순수하게 게임인 줄 알아서 놀다가 저런 건데 빌런 짓을 하기에는 좀... 라고요. 물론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려 했습니다. 근데 영화를 여러 번 다시 보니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엄연히 얘네들 게임 속 세계관에서도 돈과 거래가 존재합니다. 랄프와 바넬로피가 인터넷 세상에 들어가기 전 술집 게임 태퍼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랄프는 바로 뛰쳐나가는데요. 여기서 주인이 랄프 돈은 어쩌고? 라고 말하자 랄프는 펠릭스가 처리할 거야. 모두들 펠릭스가 쏜대. 라고 말하고 튀어버리죠. 잠깐, 랄프 이놈 펠릭스에게 술값도 짬처리했네? 랄프의 빌런짓 한 개 추가합니다. 아무튼 다시 경매로 돌아와서 얘네들 세계관에서도 돈과 거래가 존재하는데 정말 이 경매를 게임으로만 생각해서 이 뻘짓을 벌였다? 쉽사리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제가 김두한이었으면 진작에 거품 물고 기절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들의 이 뻘짓은 새로운 빌런짓으로 이어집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약 3,800만원의 금액을 구해야 하는 답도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에 빡친 랄프는 광고판 한 개를 냅다 던져버리는데 이 광고판에 불쌍한 한 아바타가 끔살당하고 그 유저는 영분도 모른 채 인터넷 연결이 끊겨버리죠. 이제 슬슬 숨쉬듯이 빌런짓을 하는 수준에 도달했나 봅니다. 아무튼 이 두 명은 돈을 구하기 위해 스팸리를 찾아갔다가 차 훔치러 슬로터레이스로 갔다가 발각됐다가를 거쳐서 버즈튜브의 사장 예스를 소개받습니다. 버즈튜브는 유튜브 비슷한 영상 플랫폼으로 좋아요를 받은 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곳인데요. 나름 수익이 나왔던 랄프는 여기서 27,000달러를 모으기로 결심합니다. 근데 8시간 안에 이 돈을 모은다니, 아무리 마누라지만 이거 참 허허. 아무튼 랄프는 바넬로피를 위해 열심히 영상을 찍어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랄프는 민폐를 끼치고 말죠. 이 민폐는 현실의 여러분들도 쉽게 공감하실 내용인데요. 예스는 랄프의 사정을 듣고 이들을 돕기 위해 자기 직원들을 인터넷 곳곳으로 보내서 랄프 채널에 팝업을 퍼뜨립니다. 얘네들은 인터넷의 별의별 장소에서 나타나 랄프의 얼굴을 들이미는데요. 이게 왜 민폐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 현실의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재밌는 상상 한번 해보자고. Everybody make some TikTok!
이제 아시겠죠? 랄프와 얘네들이 하고 있는 게 딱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적당히 해라 좀. 그리고 여기에 더해 자신의 영상에 하트가 많이 눌리지 않자 랄프는 아바타들을 데려가 강제로 자신의 영상을 보게 만들고 다른 영상의 좋아요도 뺏어가며 하트를 모아댑니다. 나는 분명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을 클릭했는데 뜬금없는 영상이 켜진다? 정말 짜증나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런 빌런짓을 벌인 덕에 랄프는 결국 핸들 살 돈을 모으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핸들을 사서 바넬로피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랄프는 영화 마지막 최악의 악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돈을 다 모았다는 소식을 전하려던 랄프는 바넬로피에게 전화를 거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랄프는 바넬로피가 자신의 게임에 돌아가지 않고 훨씬 재밌고 새로운 슬로터 레이스에 남기를 원한다는 말을 멀리서 듣게 됩니다. 자신의 절친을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 랄프는 절망하는데요. 솔직히 이 부분은 이해가 갑니다. 1편에서 30년 동안 왕따를 당하고 이제서야 자신의 처지를 이해해주고 같이 노는 유일한 절친을 만난 랄프 입장에서는 바넬로피와 헤어질 수도 있는 이 상황이 그 누구보다 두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바넬로피를 데려오기 위해 랄프가 이 다음에 한 행동은 도저히 이해도 변호도 할 수 없었습니다. 랄프는 바넬로피가 슬로터 레이스에 더 이상 흥미가 생기지 않도록 무려 바이러스를 구해 게임에 풀어놓는 진짜 미친 만행을 벌이게 되는데요. 이제 여기까지 오면 앞의 만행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심각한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일단 랄프의 이 만행 때문에 주인공들을 비롯해서 슬로터 레이스의 캐릭터들, 검색 엔진 NPC, 아니 그냥 인터넷을 사용하는 모든 유저, 운영자들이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바넬로피는 게임이 리부팅 되면서 누가 구해줄 사람이 없었다면 그대로 죽을 수도 있었고요. 바이러스 때문에 게임이 망가져서 신속히 복구해야 하는 슬로터 레이스의 운영진들, 그리고 후에 랄프 바이러스로 인해 제대로 된 금융, 쇼핑, 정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게 된 유저들과 사이트 직원들까지 엄청난 경제적 손실이 발생했을 겁니다. 적어도 1편의 빌런, 똥자루들은 자기들이 벌인 짓에 자기 게임이 없어지는 정도의 크기에서 그쳤지만 이번에 랄프가 벌인 짓은 절친 바넬로피의 목숨뿐만 아니라 현실의 누군가의 인생도 망칠 수 있었던 최악의 사이버 테러 범죄 행위였던 거죠. 진짜 1편에서 제가 그 누구보다도 아꼈던 랄프가 이런 짓을 하다니 화남보다는 충격이 더 컸던 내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단순한 빌런이 아닌 거의 범죄자가 되어버린 주인공 랄프의 만행을 살펴봤습니다. 제가 1편을 재밌게 봐서 2편은 개봉하자마자 보러 갔는데 진짜 최악이 되어버린 랄프를 보며 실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번 2편은 억지로 스토리와 갈등을 만들기 위해 주인공을 너무 비호감의 민폐 캐릭터로 만들었다는 비판을 받아서 낮은 평점을 기록했습니다. 1편의 빌런인 똥자루들의 왕따도 정말 극악무도했지만 이번 2편에서 랄프가 벌인 만행들도 똥자루들에게 버금갈 정도로 끔찍했습니다.
솔직히 슈가러쉬 날려먹은 거랑 바이러스 유포한 것만으로도 이미 말 다했죠. 하지만 어느 한편, 진짜 자그마한 한편으로는 30년 동안의 왕따 생활로 망가져 있던 자신을 구원해준 유일한 친구에 대한 집착이 랄프를 저렇게 만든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랄프야, 네 게임 버리고 슈가러쉬 조지고 망할 팝업 광고에 바이러스 퍼뜨린 거는 도저히 용서가 안 된단다. 이 나쁜 잘 만들어 놓은 캐릭터를 제대로 망쳐버린 주먹왕 랄프2 캐릭터 재평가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나그네고요. 구독을 좋아합니다. 눌러주세요.